안녕.
안녕.
장한이에요.
장한이 엄마예요.
오늘은 이 포켓몬 메모리를 해볼 겁니다.
네.
머리를 많이 써야 되겠죠? 시작할게요.
<laughs> 네, 재밌겠어요.
먼저 하세요.
네. 혹시 아까 놓으면서 본 건 아니죠?
절대 안 봤죠.
반칙하지 않아요.
네.
고릴타. 아, 마이핑.
마이핑이네요. 저가 더 유리해졌어요. 늦게 하는 사람이 더 유리하거든요.
아, 정말 그런 거예요?
아, 웃기네요. 그러면 혹시 옆에 쪽에?
피카츄. 우욱지 피카츄.
이건 아닌데요.
루겔레온. 그 옆에 한번, 아, 두랄루돈.
루겔레온이네요. 아깝네요.
<coughs>
탐니스. 한번 여기 쪽을.
어! 나한테 유리해졌어요. 아까 피카츄가 여기였던가요?
아, 안 돼.
피카츄 획득.
그러면 저 차례죠?
갈가부기. 오, 또 나한테 유리해졌어요.
이거 하지 마세요, 제발.
아니, 그거 아닌 거 알아요.
아,
짠, 난 봐주지 않아요. 고릴타 또 투스타 획득. 레비풋.
레비풋이네요.
헉! 아까 마이핑도 있지 않았나요? 마이핑, 마이핑.
아, 이건 아니에요.
이번엔 원스타 획득. 오, 오늘 아주 부진해요, 장한이.
연번이 누구래요?
연번이. 루겔레온 있었던가요?
아, 원툴.
아, 아니네요.
예! 한 번 더 할게요.
어?
맞았으면.
나도 그럼 아까 한 번 더 했어야 되잖아요.
깜빡했네요. <laughs>
<laughs>
아, 깨물북이네요.
일부러 안 알려준 거죠?
아니요, 깜빡했어요.
거짓말.
<laughs> 깜빡했어요.
갈가부기?
네, 뭐좀
갈가부기 어디 있었는데 기억이 나질 않아요.
여기죠.
이러다가
그죠?
체키몽. 체키 체키 체키몽. 깨물부기.
깨물부기 기억나나요?
깨물부기? 여기였나요? 아, 연번이에요.
뭔가요? 연번이요?
연번이가 있을까요? 바로 옆에 한번 볼까요? 아, 흑나숭입니다. 아, 이제 기억력이 한계가 왔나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얼마예요?
무한다이노 3스타. 왠지 옆에 있을 것 같아요. 잘 섞지 않아서. 아니네요. 이번에 잘 섞었군요.
네, 당연하죠.
몽파치.
깨물부기는 여기?
어? 아, 깨물보기.
아, 어디에요?
깨물보기 아까 어디였죠? 기억이 나지 않아요. 기억나나요?
아니요.
기억이 안 나. 오! 오!
노키아.
한 번 더 해야죠? 이젠 잊어버리지 않아요, 나.
네.
아, 무한다이노인 줄 알았더니 자마젠타였어요. 아, 훔쳐.
이럴 때 찍기다! 레디?
레비풋. 아까도 그거 했던 것 같은데.
찍기, 찍기.
어?
다시 아니에요.
자시안? 두 번째 거. 어? 아까도 이거 했었죠?
네. 좀.
아, 울먹이야. 무한다이노.
찍기 파워를 가동. 탐니스.
어?
흑나순.
아까 흑나숭이?
흑나순 아까 여기 했어요.
아, 그래요? 꼬모카 나왔어요. 우루.
우루. 뭐로 뺏고 오네요. 그럼 혹시 여기저기.
훔쳐! 훔쳐가 아까 여기서, 여기 있었던, 아, 어?
어? Thank you very much.
<laughs> 아, 이럴 수가. 한 번 더 하나요?
네. 울먹이? 울먹이는 여기였나?
연번이. 이번 여기를 한번. 두랄루돈? 아까 이게 두랄루돈이었나? 그렇지! 역시 나의 기억력은 한 번 더 팔았고.
파라코 처음 나왔어요. 원번이 이거 여기였나?
아, 그래도 한 3스타, 2스타 많아요.
자시야?
자시안!
우유.
자시안 여기 아니었나? 없지? 아, 이제 점점 어려워졌어.
자시안, 자시안. 응?
아닌데, 이런 섞은, 아니요, 절대 아니요, 그건 반칙입니다.
아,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그럼 저도 한 번 기회를 줄게요. 아, 그럼 아, 아니에요.
반칙이에요. 반칙이에요.
아,
Thank you very much.
아,
흑나숭?
아까 흑나숭이 여기였나? 아, 어디?
어? 원래 여기였죠. 울먹이 어디서 나왔는데?
응? 울먹이? 아, 마밀크네. 탐리스.
탐리스가 흑나숭? 아, 멍바지.
탐리스? 아, 레비푸셨어.
울먹이? 울먹이 어디냐 대체. 체키몽.
체키몽, 체키몽. 자마젠타, 자마젠타. 탐리스, 아! 마밀크, 마밀크. 꼬무카, 꼬무카. 파라코, 아.
흑나숭?
멍파치, 멍파치. 파라꼬, 파라꼬. 장한이 완패일 것 같네요. 기분이 안 좋아졌나요? 말이 급 줄었는데요? 어? 말이 줄었어요. 와.
한 번 더 해요.
아니에요.
아, 왜요?
약속한 게 있잖아요.
나이스!
여기 50대 50이네요. 네 장을 다 가져갈 수도 있고 한 장도 못 가져갈 수도 있네요.
울먹이? 응? <laughs> 틀렸대요. <laughs>
자, 점수를 한번 세봅니다.
1, 1, 2, 3, 4, 5, 6, 7.
1점짜리 1, 2, 3, 4, 5, 6,
아, 잠깐만. 5, 6,
7, 8,
7, 8,
9,
9, 10,
10, 11, 12,
10, 11, 12,
13, 14, 15, 16,
15, 16,
17, 18,
17, 18,
9,
19, 20,
20, 21, 22, 22, 22, 그 다음에 23, 3, 24, 25, 26, 27, 28.
22, 21, 22, 23.
내가 4개 앞섰습니다. 승리는 나의 것.
보너스 배틀을 할까요?
감사합니다.
안 할까요?
감사합니다.